근데 말씀하신 대로 지금 25번 거부권을 행사를 했는데 제가 보니까는 박정희 전 대통령 5건, 노태우 7건, 노무현 6건, 이명박 1건, 박근혜 전 대통령 2건. 이게 다 더해도 21건인데 이 전직 대통령들 이승만 대통령 제외하고 다 더한 것보다 더 많은 거부권 행사. 이게 뭐 아무리 거부권이 헌법상 대통령 권한이라고 해도 이거 어떻게 이해를 해야 될까요?
정상적인 국정운영이 아닙니다. 대통령직에 앉은 순간부터 나의 경쟁자, 정적 죽이기부터 시작했고 오로지 검찰, 수사기관을 가지고 겁박하고 반대자들을 탄압하고 하는, 결과적으로 이제 무리수가 발생하니까 그래서 이제 거부권이라는 방탄 뒤에 숨는 건데 참 불행한 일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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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검찰 진짜 최대 흑역사가 성공한 쿠데타는 처벌할 수 없다 뭐 이건데, 특검 이렇게 계속 뭐 도돌이표 하는 거 보고 뭐 성공한 영부인은 영부인 되는 거 성공한 거는 처벌할 수 없다 뭐 그런 건가요? 이거 뭐 어떻게 봐야 되는 거지?
성공한 영부인은 처벌할 수 없다? 뭐 그런 말 처음 <laughs> 들어보는데 <laughs> 법치국가입니다. 결국 지금 윤 대통령으로 봐서는 이제 반환점이잖아요.
네. 네.
여기서 김건희 여사 특검법을 받아들이는 것 이외에 이건 외통수입니다.
네.
따지고 보면 이거 없이 전국 돌파 안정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미 이 나라의 주인이 주권자가 국민인데 국민의 3분의 2가 특검해라 라고 명령했어요.
네. 네.
그리고 분명히 지난번 4월 총선에서 민의는 300명 중에 192명을 야권에 주었다 말이죠.
네. 네.
그 뜻은
네.
아무리 대통령이지만 국민의 뜻에 복종해라 하는 얘기인데 그것을 계속 무시하는 것은 본인으로서도 국민으로서도 불행한 일입니다.
네. 근데 지금 보수 쪽에서는 뭐 김건희 여사 특검 하자고 하는 거는 결국 그 특검을 고리로 해서 윤석열 대통령 탄핵으로 가려는 거 아니냐. 우리가 뭐 한 번 당하지 두 번 당하냐. 뭐 이렇게 생각하는 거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김영삼 대통령도 자신의 아들 구속을 감수했습니다.
네.
김대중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 나라가 법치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아버지가 아들 구속을 감내, 그것도 최고 권력자인 대통령이.
네. 네.
윤 대통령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이제 그 항간에 퍼져 있듯이 정말 누가 더 센 권력자냐.
네. 네.
<laughs> 말하자면 윤 대통령 위에 김건희 권력이 있다라는 그 그런 얘기, 이것 때문에 지금 그 특검을 받아들일 수 없을 거다 이렇게 말한대요.
네. 네. 네.
지난번에 공개된 그 좀 명태균 씨 얘기에 따르면 뭐 참 입으로 옮기기도 뭐 민망한 <laughs> 대목입니다만
음. 네. 음. 네.
이러고도 대통령이라고 할 수 있어?
음.
뭐 오빠? 뭐 <laughs> 이런 얘기.
네. 음.
그 어떤 교양 수준 따지기 전에 그 말의 함의, 이러고도 대통령 자격이 있다고 할 수 있어라는 말 함의에는 대통령이면 마음대로 칼을 휘둘러라 하는 그런 이제 인식이 자리 잡고 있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지금 받아들이는 게 오히려 윤 대통령을 위해서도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 네.
그런 것이지 무슨 보수 괴멸이 목표다. 기본이 국민 눈높이고 국민이 특검하라는 거죠.
음. 네. 그 미국 명문 여대 웰슬리 여대에 나온 그 힐러리 클린턴이 뭐 세상을 움직이는 건 남자인데 그 남자를 움직이는 건 여자다 뭐 그런 <laughs> 말을 했다고 하는데 그런 비슷한 건가요? 뭐 어떻게 되는 건가요? 이런 거는?
그러니까 분명한 것은 대통령 배우자는 선출되지 않았습니다.
네. 음. 네.
선출되지 않았기 때문에 일정한 수준을 넘어가면 그것은 권력을 사취하는 겁니다.
음. 음. 네.
개인적으로 편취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농단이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음.
농단의 뜻은 이제 독차지한다 뭐 이런 뜻이지만 희롱한다는 그런 의미도 들어있는 거거든요.
네. 음. 네.
선출되지 않은 사인이 이 엄정한 국가 권력을 사유화하는 행위, 그걸 국정농단이라고 하는 거죠.
네. 네. 음.